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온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궁시렁대지 마시고요. 어떤 하나님이요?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 다른 하나님. 예? 자, 두 번째 질문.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 이쁘다고? 이쁘다고. 네. 기쁘다고. 오늘 나에게 기쁘다. 또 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교회가 성경을 되게 많이 읽잖아요. 일 년이면 한 이백 독 정도 하는데 되게 많이 읽거든요. 이렇게 말씀을 보십니까? 아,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성경 속에 다윗의 이야기, 모세의 이야기, 누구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렇게 말씀을 보고 있냐는 거예요. 오늘 제가 묵상한 말씀을 한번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아, 드디어 나진에서 태어난 나진의 보물 하진이가 초등학교를 입학하게 됐습니다. 진짜 하진이의 이름이 나진에서 태어난 보물 해가지고 하진이거든요. 어, 화요일날 예비 소집이 있었고요. 열세 명의 아이들이 입학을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드디어 초등학교 육 년, 중고등학교 육 년, 장장 십이 년의 공교육을, 공교육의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의 첫 시작이 앞으로 십이 년의 학교 이미지를 결정할 것 같아요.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를 만나면 아마 질, 진짜 즐겁게 학교를 갈 것 같고, 정반대 상황이 펼쳐진다고 한다면 학교 올라가는 그 짧은 길이 골고다 언덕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옛말에 이런 말 있죠. 시작이 반이다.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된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처음 시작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인생을 살아보니까 이 말의 의미가 뭔지 아시겠죠? 예. 처음 시작을 어떻게 하는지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인생을 살아보면 알아요. 아마 우리 젊은 학생들은 이 말의 의미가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을 건데, 인생을 살아본 우리 성도들의 입장은 처음 시작이 얼마나 중요한지 압니다. 왜냐하면 이 남편하고 평생 같이 살아야 되거든요.
여러분의 기억에 남는 처음 시작의 순간, 이 무엇이 있으십니까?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는 시작, 학교에서 입학을 하던 시작이 있겠죠. 오늘 믿음의 사람인 우리에게도 특별한 시작이 있습니다. 목사가 되고 처음 시작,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안수집사, 집사가 집사로 직분을 받으면서 시작했던 그 시작들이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그 시작의 마음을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그때 처음 안수를 받았을 때 그 기분을 여러분 지금 기억하고 계십니까? 김영준 장로님 가장 최근에 받으셨는데 기억하고 계십니까? 혹시 변치는 않으셨습니까? 네, 안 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시작을 놓쳐버렸다고 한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시작은 처음에 하나님에게 출발합니다. 방금 김영 장로님 이야기했던 것처럼 안수의 처음 그 기분을 지금 잊지 않았다고. 아마 그 안수의 출발은 하나님께 내가 직분을 받았던 그 감사에서 출발을 했을 거예요. 이렇게 처음 우리의 신앙의 출발은 다 하나님이 출발합니다. 그런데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처음에는 하나님이 주어였는데 내가 주어가 돼버려요. 심지어는 그래서 남편을 불러도 내 남편, 내 자식, 내 직장, 내 돈, 내 교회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물론 책임감도 중요하지만 나에게 집중하느라 어디에서 이것이 시작됐는지를 우리가 까먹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오늘 그런 우리에게 세상의 처음 시작, 온 인류의 시작, 다른 누구가 아닌 바로 나의 시작에 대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을 보십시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건 외워야죠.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어느 누구 하나 그냥 만든 것이 없이 하나님께서 다 그 목적에 따라 만드셨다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은 쓸데없이 만든 것이 하나도 없이 다 그 목적에 맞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예전에 어느 청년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그 목적에 따라 만든 건 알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도저히 이해되는 게 않는 게 왜 하나님께 바퀴벌레는 만드셨을까요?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퀴벌레는 무슨 일을 하죠? 혹시 드시는 분 있으십니까? 바퀴벌레는 어디다 쓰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 청년에게 뭐라고 말해줬을까요? 바퀴벌레를 하나님 만드신 목적, 왜 만들었을까요? 그 이유는요, 우리 집이 얼마나 더러운지를 알려주는 게 바퀴벌레인 거예요. 제가 그렇게 말했어요. 내가 왜 바퀴벌레를 만드는지 잘 모르겠는데 내 생각엔 너네 집이 얼마나 더러운지 하나님께 알려주시기 위해서 바퀴벌레를 만드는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모든 자연 만물을 그 목적에 따라 만드셨다는 거예요. 즉 오늘 나를 만드실 때도 나에게 하나님 만드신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나에게 집중하느라 정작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이유를 놓쳐버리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첫 번째 오늘 본문에 등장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또 어떤 하나님? 시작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창조하신 하나님이요 모든 것을 시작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을 뒤집어 놓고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시작하셨으면 반드시 반드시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송구영신 예배로 시작을 하는데 반드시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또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통해서 나는 그냥 우연히 생긴 존재가 아니라 만세전에 선택하시고 계획하신 가운데 오늘 나를 하나님이 창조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리 엄마 우리 아빠가 실수로 나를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세전에 계획하시고 선택하셔서 오늘 나를 만드셔서 이 땅 가운데 보내셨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만드실 때는 분명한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자는 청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 다 같이 들어갑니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아멘. 여러분, 왜 하필 하나님에 대한 수많은 수식어가 있는데 창조주 하나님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너를 만드실 때 분명한 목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나는 나를, 나를 사랑하지 못해서 때로는 내가 마음에 안 들 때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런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울을 보고 있으면 여러분의 얼굴이 마음에 드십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의 키가 조금 마음에 드십니까? 여러분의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안 드세요? 다 마음에 안 들어요. 자, 회개기도 하셔야 됩니다. 나는 아이고, 키는 좀만 더 크지, 백팔십도 안 되고.
눈도 좀 크지. 사진만 찍어놓으면 눈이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나는 나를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런 나를 신묘막측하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 그냥 보낸 게 아니라 꼭 필요한 존재로 오늘 나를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물어봐야 돼요. 나는 왜 존재할까? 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분이 누구실까? 하나님이 도대체 왜 나를 보내셨을까? 오늘 이 창조주 하나님, 나를 시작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의식하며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게 세상, 세상이 이어, 지어지기 전부터 이미 계획된 일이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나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내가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이 땅에 태어난 것이 시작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 땅 가운데 짓기로 결정한 그때가 오늘 여러분 나의 인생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끔 길을 잃었을 때 전문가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길을 잃었을 때는 처음 출발 지점을 기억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무슨 말이에요? 거기서부터 다시 내 길을 되짚어 와야지 여러분 우리가 잃어버렸던 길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 존재에 대해서 내가 때로는 한심하게 느껴지고 필요 없는 존재처럼 느껴질 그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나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했냐는 거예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왜 나를 만들어 주셨냐는 거예요. 왜 내가 이 땅 가운데 존재하냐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천이십육 년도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 것은요, 너무너무 큰 의미예요. 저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그 시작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가 그렇게 시작됐음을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 없는 인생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줘요. 우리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들어갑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세상을 나타내는 표현이 오늘 본문 가운데 네 단어로 등장을 하는데 하나는 혼돈, 두 번째는 공허, 흑암, 깊음이에요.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말은 혼돈이라는 것은 뭐냐면 방향이 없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목적 없이 정체성 없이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공허라는 것은 뭐냐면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먹어도 이 허기짐을 해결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흑암이라는 것은 뭐냐면 불확실성과 두려움을 이야기를 합니다. 깊음이라는 것은 뭐냐면 끝이 없는 기쁨을 이야기해요. 인간이 절대로 건널 수 없는 미지의 영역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모습이 바로 이렇다는 거예요. 무질서하고요, 허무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지 않습니까? 그렇게 얼굴이 이쁘고 그렇게 많은 것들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우울함 가운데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존재 이유를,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이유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만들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그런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십니까? 오늘 이 절 끝부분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주의 성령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마치 어미새가 둥지를 품듯이 하나님의 혼돈과 공허, 흑암, 깊음 위에 있는 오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품으시고 오늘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하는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우리를 보살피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운행하고 계시고 우리를 보호하고 보살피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며 살아왔고 이천이십육 년도도 오늘 우리 가운데 그렇게 일하실 거예요. 저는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오늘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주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올 한 해 내내 만나기를 원해요. 여러분, 모세의 마지막 기도 기억하십니까? 모세가 뭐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냐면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라고 기도를 해요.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는지 기억나세요? 하나님이 떠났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난 적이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내 삶 가운데 보호자로 늘 나와 동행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 게 언제 나타나냐면 우리는 실패하면 절망해요. 내 인생 하나 조금만 실패하고 나면 내 인생 망한 것처럼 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고요. 그런데 모세가 그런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날마다 임재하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의 임재를 날마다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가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 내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갈 거예요.
그 가운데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은요, 오늘 나를 보호하시고 나와 함께 운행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질서와 조화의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는 단순히 무엇을 만드는 정도가 아니에요. 모든 것을 질서와 조화 가운데 세우셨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어요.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고요. 하늘 위에 물이 있으면 하늘 아래에 물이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이 창조의 질서를 정하시고 창조 이후에 한 번도 이 질서를 깬 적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창조는 창세기 일 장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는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계속되었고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계속될 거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은 질서와 조화 가운데 여전히 내 삶을 지금도 창조하고 계세요. 내 삶은 모든 영역에서 운행하고 계시고요. 창조 일들을 계속 일어나가신다고요. 어떻게 일어나가시냐면 질서 있게 조화롭게 하나님께서 일어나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왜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는지 아세요? 그게 하나님의 질서예요. 남자가 남자를 좋아하고 여자가 여자를 좋아하는 일은 그런 질서, 그런 조화는 없다는 거예요. 왜 이런 문제가 생겨나냐면 하나님의 이 창조의 질서를 우리가 잊어먹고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그런 질서와 조화에 대해서 오늘 우리 공과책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우리 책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락을 보시게 되면 삼 절 오 절 말씀, 세 번째 단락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앞에도 나와 있고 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책을 통해서 우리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들어갑니다. 시작.
빛이 있게 하셔서 어두움으로부터 빛을 나누시고 낮과 밤의 리듬을 창조 세계의 근간으로 삼으십니다. 낮과 밤이 교차하면서 날이 생기게 하셨고 시간의 흐름 속에서 창조 세계가 생명의 활동을 하게 하셨습니다. 저녁이 되고 어둠이 찾아오는 시간이 때로는 외로움과 무서움의 시간일 수 있지만 이 시간에도 한계를 정하시고 끝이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시간 속에 두시되 모든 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의 영혼 속에 두셨습니다. 창조주의 손 안에서 우리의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영혼에 있다 있는 신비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마지막 줄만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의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영혼에 있다 있는 신비입니다.
아멘. 그럼 이 말대로 간다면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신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 신비가 뭐냐면요, 하나님의 질서와 조화를 이뤄가시는 거라는 거예요. 하진이가 한 번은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세상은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제가 했던 설교를 들은 건지 아니면 유치부에서 그걸 다뤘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지구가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데 우리가 떨어지지 않고 거기에 매달려 있냐는 거예요. 지구가 엄청난 속도로 계속 돌고 있는데 어떻게 튕겨나가지 않고 살아가고 있냐는 거예요. 왜 그래요? 하나님의 질서와 조화 가운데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세상을 창조하시고 시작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세상을 운행하고 계시고요. 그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조화와 하나님의 놀라운 질서 가운데 오늘 우리를 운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창조의 결과물이 뭐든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들어갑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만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되었고 그 되어진 것들이 보기에 좋았다는 거예요. 여기에 나오는 보기에 좋았다는 것은 토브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단순히 좋다 이 정도가 아니라 완전하고 번영하고 조화롭고 주님이 주시는 그 선함 가운데 있음을 우리 가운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창조물들을 다 지으시고 난 다음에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우리 삼십일 절 말씀 다 같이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이것은요, 모든 것이 완벽하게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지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존재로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시작하신 분이세요. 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실 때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나를 만드시고 이 땅 가운데 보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또 오늘 우리에게 이천이십육 년도를 살게 하십니다. 여러분, 괜히 살게 하실까요? 그냥 지나가는 날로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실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이천이십육 년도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고 계실 거예요. 우리를 보살피시고요, 우리를 보호하실 거예요. 우리를 조화롭고 질서 있게 만들어 가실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는 거예요.
저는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역사를 믿으시고 이천이십육 년도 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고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방금 불렀던 찬송가 삼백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우리 이 찬양 드리면서 우리 성찬의 예식 앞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찬악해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몸도 맘도 연약하나 세임받아 살았네. 불 붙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아멘.